4장 1절.
1절, 야고보서 4장 1절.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그러니까 우리 속에 있는 어떤 욕심이나 시기심 이런 것들로부터 이제 다툼이 일어난다고 하는 거야. 이거는 이제 이때가 언제냐면 초대교회가 언제냐면 예수님 있을 때야. 예수님 있을 때. 알았어?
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부활 하늘 올라가시는데 그 이후에 이제 예수님의 제자들과 또 여기 야고보는 예수님의 동생이야. 알았어?
음,
있는 교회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면서 교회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거든.
음.
또 3절에 이거 3절 읽어볼까? 3절? 4장 3절.
내 형제들아,
구하여도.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이런 말씀도 있지. 예, 자기 욕심대로 막 구하고 그러면 하나님께서 잘 안 주셔.
음,
알았지? 이런 것도 좀 배워야 되고. 그리고 또 뭐라고 되어 있냐면 8절, 이거 8절 읽어볼까?
음.
7절 읽어볼까? 7절.
7절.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사랑이 가끔 혼자 있으면 무섭지.
응,
그 왜 무섭냐면 귀신이 있지 않을까? 누가 뭐 집에 뭐가 있지 않을까? 그런 걱정 막 무서움 들 때가 있잖아.
응.
그럴 때는 어떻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렇게 그러다 보면 또 그런 두려움이 사라진다. 그래서 세상에 다른 것보다 누구에게 복종하라고 나와 있어 성경은?
하나님.
여러 가지 무서운 거에 복종하면 안 되는 거야. 알았지?
응.
사랑이도 살다 보면 앞으로 무서운 일이 많이 생길 수가 있거든. 그게 뭐 학교에 뭐 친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어떤 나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라.
학교의 친구?
가령 학교에 나쁜 친구들이 있을 수도 있거든. 보면 뭐 학교에 막 고학년 언니 오빠들 막 무서운 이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거든. 예, 그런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누구를 무서워해래?
하나님.
하나님을 무서워해래. 알았지? 그리고 8절 읽어볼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이 말씀도 중요한 말씀이거든. 사랑이도 거기다가 이렇게 줄을 펜을 좀 그어놓고 그걸로 하면 너무 이렇게 글자가 잘 안 보이더라고.
이걸로 할.
그래서 뭐라고 나와 있냐? 하나님을 가까이 해래. 알았지?
음.
사랑이도 막 주일학교도 나가고 또 여러 가지 행사도 나가고 이번 주는 성경학교도 나가고 이렇게 하는 행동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행동이거든.
와우. 음,
왜냐하면 사람은 집에 혼자 있거나 밖에서 놀 때는 하나님 생각이 잘 안 나. 그지?
음,
근데 이게 또 훈련돼야 돼, 훈련. 알았어? 하나님을 늘 생각하고 기도하는 훈련이 돼야 되거든.
음.
근데 사랑이도 막 게임 막 이런 거 막 하다 보면 정신없이 막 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그때는 아무 생각이 안 나. 그래서 아, 게임을 좀 하다가도 기도해야 되는 거야. 하나님 이거 이제 게임 그만할까요? 이렇게 물어보고, 그치?
그러니까 하느님이 응답해 주셔.
그렇지? 자, 다 5장, 다음 장 넘어가 보자. 사랑아, 4장 또 뒤에 보니까 뭐라고 더 있대. 5장 가보자. 5장. 5장 1절부터 읽어볼까?
5장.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아, 이렇게 이제 이야기가 나와. 이 무슨 뜻인지 알겠어? 부자들아, 너에게 임할 고난, 곧 임할 고난이 어떤 건지 알아?
너희들은 고난이 찾아온다.
고난이 뭔지 알아?
안 좋은 거.
힘든 거, 그리고 슬프고 힘들고 어려운 거, 어려운 일들, 이런 일들이 닥칠 수가 있대. 근데 이제 누구에게 하는 이야기야? 부자들에게 하는 이야기야. 근데 여기서 부자라고 하는 거는 뭐 물질적으로 잘 살고 이런 뭐 사랑이 좋아하는 아이돌들이나 이런 사람들만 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마음이 하나님을 거부하고 또 다른 세상에 다른 걸로 채워져 있는 사람들, 알겠어?
울지 말고 일어나.
그러니까 그런 거를 세상 부자들이라고 하는 거야. 잘못된 마음에 헛된 걸 가지고 있는 거거든.
세상 부자.
헛된 걸 가지고 있는 거거든.
헛된 거.
그래서 성경에서 뭐라고 하냐면, 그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고 또 애통해하는 자에게 복이 있고 그 마음이 이렇게 좀 의에 굶주린 자, 이런 말씀이 어려워.
애통한 자의 마음이 이렇게 좀 위에 공지를
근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 세상에 물질적으로 눈에 보여지는, 사랑이도 눈에 반짝반짝 보여지는 거 너무 멋있잖아. 그런 거에 마음 뺏기지 말라는 거야. 어디에 어떤 마음을 가지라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걸 마음을 가지라는 거야. 하나님의 나라는 눈에 보이지가 않지.
보이는
하나님이 근데 우리한테 뭘 주시냐면, 야고보서 1장에 지혜도 주시고 또 담대함도 주시고 또 사랑도 주시고 평안도 주시고, 이 다 보이지 않는 건데, 이 보이지 않는 거지만 세상에 보이는 것보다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소중한 거거든.
지혜, 공기.
그런 게. 알았지? 사랑이 막 그래서 아, 엄마 보고 싶어, 엄마 사랑해 막 그러잖아 밤에. 그런 그 어떤 마음, 그게 보이는 거야 안 보이는 거야? 안 보이는 거지만 그게 소중한 거야. 그게 되게, 그지 사랑아.
근데 엄마
자, 5장 4절 읽어볼까? 아, 5장 3절.
5장 3절. 너희 금과 은은 녹이 슬었으니 이 녹이 너희에게 증거가 되며 불같이 너희 살을 먹으리라. 너희가 말세에 재물을 쌓았도다.
자, 이거 이제 어떤 말이냐면 이때 당시에서는 예수님이 곧 오신다라고 생각을 했어. 머지않아서. 왜냐면 예수님이 사람 주일학교에서 배웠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지.
그래서 사흘
그래, 예수님이 다시 부활하셨지. 기억나, 사랑아? 부활하시고 한 40일 정도를 세상에 있다가 다시 하늘로 올라가셨어. 올라가실 때 뭐라고 하셨냐면 구름 타고 올라가셨거든.
안녕. 내 죽음을 알리지.
예수님 뭐라고 하시냐면 옆에 있는 천사들이 뭐라고 했냐면 그 이순신이 한 말이고 천사들이 뭐라고 했냐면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이 다시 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이야기하신 거야.
내 죽음을 알리지 마라. 응. 와우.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언제 오신다는 건 몰랐어, 아무도.
2020.
그래서 그때 얼마 지나지 않을 때였거든. 그래서 대부분 제자들하고 주변의 사람들이 예수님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오실 거라고 생각을 했어. 그래, 아무튼 그러니까 여기서 이 야고보라고 하는 이 글을 쓴 사람이 뭐라고 하냐면 세상 것에 마음 뺏기지 마라 이야기하는 거야. 세상 것에, 너무 세상 것에 마음 뺏기지 마라 이야기하는 거야. 그리고 8절 읽어볼까? 너희도 인내하며 마음이 견고케 하라. 주의 오심이 가깝다 이야기하는 거야.
너희도 인도하며 어?
인내, 인내, 참고 기다린다 이야기하는 거야.
아, 너희도 인내하며 마음을
그래서 야고보서에서는 보면 있잖아.
전고
인내하고 참고 기다리고 하나님께 맡기고 이런 말씀들이 자주 좀 나와. 알았지? 그리고 또 뭐라고 나와 있냐면 14절 15절 읽어볼까? 병든 자가 있느냐?
병든 자가
교회의 장로들을 청할 것이고 그러는 장로들은 그에게 기름 붓고 기도할지니라. 그리고 15절 읽어볼까? 15절.
응? 응?
야고보서 5장 15절. 아, 다음 장에 있구나.
응.
5장 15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제주
아멘, 아멘. 그런 말씀이 있지. 그래서 믿음, 어떤 기도가 병든 자를 일으킨다고? 사랑아?
병든 자.
어떤 기도가 일으키지?
믿음의
믿음의 기도. 기도가 있고 또 여기 믿음의 기도가 있어. 뭐가 다르지?
믿음의 기도?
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거야. 그러니까 뜻없이 하는 기도가 아니라.
응.
사랑이도 막 주일학교에서 성경학교에서 뭐 주기도문도 하고 사도신경도 하다 보면 때로는 막 그냥 이제 외우니까 막 하게 되잖아. 그런데 그런 기도 말고 정말 하나님께 간절히 바라는 기도, 믿음을 가진 기도. 알았어? 아브라함의 믿음이 있고 또 이삭과 야곱의 믿음 이런 것도 구약의 창세기에서 나오는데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 보이는 분인 것처럼 믿는 믿음을 말하는 거야.
응.
알았지?
응.
그래서 또 17절에 엘리야 이야기도 나와. 엘리야는 언제 사람일까? 엘리야.
엘리야가 누구야?
엘리야는 구약의 열왕기 상에 나오는 선지자인데 좀 어려워.
응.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역, 그 어떤 사역자였어. 사역자 어렵다. 목회자, 전도자 같은, 맞아.
전도자.
전도자 같은 사람이었어. 네, 이런 사람이 그 길을 비가 오지 않기를 기도했더니만 비가 안 내린 거야, 진짜. 몇 년 동안? 3년 반이나 비가 안 내린 거야.
근데 왜 그렇게 기도했어?
그 당시는 나쁜 왕이 지배를 하고 있었거든. 아합이라고 하는 또 이세벨이라고 하는 아주 악독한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이 땅을 통치하고 있었거든. 이스라엘 땅을. 그래서 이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당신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듣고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고 그러면
나쁘게 살면 안 돼요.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않을 것이요. 왜냐면 그 당시에서는 잘못된 이 거짓 귀신 우상들이 있잖아. 하늘에서 비를 내린다라고 가르쳤거든. 이게 바알 종교라고 그래가지고 바알 종교, 아, 발 종교 말고 바알 종교.
발? 발?
그래서 엘리야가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 3년 반이나 비가 내리지 않았다는 거야.
바알?
뭘 강조하는 거냐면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일으키고 믿음의 기도는 비가 내리지도 않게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야.
내일 비 안 내리게 해주세요.
아빠 그런 적 있다. 아빠가 있잖아. 예수님 처음 믿었을 때 고등학교 때 있잖아.
응.
재수할 때 그날 비가 막 엄청 내리는 거야.
응.
근데 아빠 우산을 안 가져갔거든. 그래서 막 하나님께 기도했어. 아빠 교회 나간 지 6개월도 안 됐거든. 하나님 비 좀 멈추게 해주시면 안 돼요. 이렇게 기도했거든.
응.
근데 거짓말같이 비가 딱 멈춘 거야.
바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한 10초, 10초, 20초 이렇게 지나지 않아서. 그래서 아빠 진짜 깜짝 놀랐어, 그날에.
그래서 아빠가 와, 친구들한테 얘기해야지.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그런 용기가 안 났어. 근데
왜?
갑자기 또, 아, 이게 그냥 비가 멈췄나? 아닌데 진짜 하나님 멈추게 하신 것 같은데 하나님을 내가 그때는 잘 몰랐어. 그러니까 아빠가 교회를 나가서 아니 아빠가 교회를 나간 지 얼마 안 됐고 또 하나님을 그러니까 이 성경을 제대로 배우질 않았어.
응. 나빴네.
그때 당시에는.
응.
그냥 주 예배 말씀을 듣고 믿음이 자라났던 거야. 믿음이. 원래 믿음이 없었거든.
응.
우리 집은 아빠 사랑의 할아버지 고향집 있지. 예수님을 모르는 집이었어. 그런데 아빠 혼자 믿게 되다 보니까 아빠는 하나님 몰랐던 거지. 근데 이제 설교 말씀을 듣다 보니까 믿음이 조금씩 1cm, 1cm 자라났던 거야. 그래서 이제 그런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께서 응답을 해주시는 거야.
와우!
응답해 주시니까 아빠가 믿음이 더 자라나더라고. 그래서 기도 생활을 해야 되는 거야. 알았지?
그래서 아빠가 막
사랑이 그래서 사랑이도 하루에 몇 번 기도하면 되냐면 하루에 어, 무시로 기도하면 좋은데 그거는 너무 좀 이렇게 어려운 이야기고 그냥 사랑이가 손 씻을 때마다 기도하면 돼.
20번. 하나님, 하나님 있잖아요. 제가 지금 손을 씻고 있습니다.
손 씻을 때 그러면은 안 까먹고 기도할 수 있고 아니면 뭐 화장실 갈 때 기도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하나님, 저 지금 화장실 <laughs> 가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정해놓고 기도를 하면 사랑이가 더 이렇게 하나님께 구할 수도 있고 까먹은 것도 하나님께 아뢰 수도 있고 이렇게 되거든. 자, 오늘은 이렇게까지 보자고. 그래서 야고보서는 이렇게 아빠랑 다 본 거야. 알았지?
근데 그러면 혹시 근데 이렇게 화장실 가면서 기도하면서 하면 엄마가 막 너 뭐하니?
어. 음.
이러면
아, 엄마는 알지. 사랑이가 기도하는 거 너무 알지.
아.
자, 우리 기도하고 마칩시다.